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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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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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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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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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힘당을! 내란수괴 윤석열 탄핵! 내란 공범 국힘당 해체! 내란수괴 윤석열 탄핵! 내란 공범 국힘당 해체! 쥐새끼 한동훈을 밟아버려. 국정농단 김건희를 조사버려. 김용현의 짬밥을 발라버려. 아따까리 한덕수를 날려버려. 내란 주범 추경호를 발라버려. 반란군 총뿌리를 꺾어버려. 내란장에 썩은 계란 던져버려. 다 발라버려. 발라 발라 발라버려. 아, 반란군 총을 들고 나오네. 우리를 응원봉. 난 한 방을 노려. 난.